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국가공인 직업상담사 2급 2차 대비 상담 실무론 직업심리학 부분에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교재 위치 178페이지 기출문제 88번입니다. 이건 역시도 우리가 개념, 그러니까 문제의 지문을 잘 이해해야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홀랜드의 이론에 있어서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 또는 개인과 환경 간의 관계 또는 환경과 환경 간의 관계를 설명하는 개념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자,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런 문제는 이 홀랜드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많이 공부했어요. 저는 뭐 이렇게 외우는데 저는 일일 정착에 이렇게 외웁니다. 일일 정착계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뭐 일관성, 우리가 홀랜드의 인성이론에 따르면 5개의 주요한 개념이 있죠. 그죠? 5개의 주요 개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5개의 주요 개념 우리가 그냥 기계적으로 딸딸딸 외워놓고 있어요. 왜? 일관성이란 게 뭐다? 뭐 일치성, 우리가 그렇죠. 일치성이 뭐다? 이렇게 외우고, 일치성이 뭐다? 그 다음 또 무슨 정체성이 뭐냐? 그 다음 또 차별성이 뭐냐? 그죠? 개척성이 뭐냐? 뭐 이런 식의 우리가 5개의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5개를 그냥 기계적으로 외우게 되면 이런 식의 지문이 나와버리면 이 5개 중에서 도대체 뭘 쓰라는 거냐, 이렇게 우리가 헷갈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을 암기하시더라도 이해가 된 상태에서 암기가 되어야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직업상담 실무론 처음 강의할 때 우리 학습의 팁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문제는 암기만 해도 된다. 그죠? 또 어떤 문제는 이해만 해도 된다. 그러나 이해하고 암기할 필요가 있는 개념들도 많이 출제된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이해를 하고 암기해야 되는 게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묻는 것은 일관성입니다. 우리가 보통 접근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홀랜드 인성이론에서 보여주는 우리가 이 육각형 모형 중에서, 그죠? 이웃한 것은 멀리 있는 것보다 더 공통점이 많다. 일관된 내용을 보여준다라는 것이 바로 일관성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모범답안 1번에 보면 이런 겁니다. 개인의 직업 흥미나 작업 환경에 있어서 육각형의 둘레에 따라 인접해 있는 직업 유형끼리는 유사한 점이 많은 반면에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육각형 모양에서 떨어져 있는 이러한 내용의 공통점보다 가까이 있는 것이 훨씬 더 공통점이 많다. 이것은 개인과 개인 간의 일관된 특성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과 환경 간의 관계를 설명한 겁니다. 이것은 변별성과 분화성 또는 차별성이라고 하는데요. 변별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개인의 어떤 독특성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개인이 한 가지 흥미 유형에서만 높은 흥미 점수를 보이고 다른 흥미 유형에서는 낮은 흥미 점수를 보일 때, 또는 어떤 작업 환경이 한 가지의 흥미 유형에만 높은 유사성을 보이고 다른 흥미 유형과는 낮은 유사성을 보일 때 분화되어 있다, 또 적성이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별성에 대해서 설명해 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환경과 환경 간의 관계는 일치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개인의 직업 흥미가 직업 또는 작업 환경과 잘 맞는지 어쩐지를 우리가 개념 짓는 그런 내용이고요. 결국 직업 흥미와 작업 환경이 잘 조화를 이룰 때에 직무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근속성과 생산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88번의 문제는 다른 것을 쓸 필요는 없이, 예를 들면 뭐 계측성 같은 것을 쓴다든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관성과 변별성, 일치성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 89번입니다. 아, 이것도 뭐 사실은 초기 때 나온 겁니다. 뭐 2002년, 2003년도 이때 나온 문제들이에요. 이거 제가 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큰 문제는 이제 도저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2차 시험이 보통 18문제, 19문제 이것을 풀어내야 되는데 이거 하나 쓰려고 그러면 30분 걸려요. 이런 문제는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과거에 전산시험이 있고 주관식 문제가 4, 5문제 나올 때, 3, 4문제 나올 때, 이때는 뭐 아주 큰 거 나오죠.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이런 거 나왔었어요. 뭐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이론을 설명하라. 그거 쓸 게 한두 가지입니까? 그죠? 20, 30분 걸리겠죠. 그죠? 바로 이런 겁니다. 요즘 이런 문제를, 큰 문제를 내는 경우는 제가 뭐 한 최근에 뭐 그 지자체에 상담직 공무원을 뽑을 때 제가 출제를 했었는데, 그때 출제 방법이 이런 거예요. 뭐 상담, 직업 상담 분야에 한 4문제 정도, 1시간 동안에 쓸 수 있는 4문제, 3문제 정도를 출제해달라. 이렇게 출제 의뢰가 들어와서 이런 경우는 이제 한 문제당 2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그런 문제를 낼 수가 있겠죠. 뭐 이런 문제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직업 상담사 자격시험엔 사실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 90번입니다. 일관성에 대해서 논하라. 제가 조금 전에 일관성에 대해서 설명했기 때문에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1에 MBTI입니다. 마이어스 브리그스 유형, 성격 유형 지표라고 해서 인디케이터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요. 이러한 자기 보고식 강제 선택 검사로서 성격 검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검사에서 말하는 네 가지 차원의 선호 부분을 쓰시오. 이건 뭐 철저하게 암기죠, 그죠? 여러분들 대부분 뭐 혹시 공부하신 분들 중에서 MBTI 검사 학교 다닐 때나 또는 뭐 직장생활, 사회생활 하면서 받아보신 분도 계실 거고 본인의 유형이 뭐다 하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만약에 그런 검사를 받아보신 분들은 매우 쉬운 문제죠. 결국에 내가 뭐 I냐 E냐, 그죠? 또 S냐 N이냐, 뭐 이러한 부분을 본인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MBTI의 결국 뭐 네 가지 차원에서의 8가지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외향형이냐 내향형이냐, 다시 말해서 주의 집중이라든가 자신의 에너지가 자기 내부로 인사이트, 자기 내부로 가는 것이냐, 내향적이죠. 그 다음에 외부로 가 있느냐, 외향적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S형과 N형이라고 해서 감각형 또는 직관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인 거죠. 아주 무엇을 인식하고 어떤 것을 보느냐는 거죠. 이 S와 N이 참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돌다리를 두드려 보든지 아니면 아주 다양한 어떤 풍부한 주변 어떤 설명이 없으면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S형입니다. 근데 N은 뭐냐면 그냥 대충 듣고도 알았어, 알았어, 그 정도 충분해, 뭐 이렇게 조금 슬렁슬렁 들어버리는 것도 있죠. 그러나 빨리 이해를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어느 것이 장단점을 떠나서 그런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사고형과 감정형은 뭐냐면 어떻게 결정하느냐는 거예요. 의사결정의 과정에 있어서 이 사고형과 감정형은 참 차이가 납니다. T형 같은 경우에는 딱 따지죠. 요건 따지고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각각의 변수들을 조목조목 따지는 그런 편입니다만은, 이 감정형은 F잖아요. 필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결정하냐면 나 저거 할래. 왜? 그러면 응? 느낌이 좋아. 그죠? 뭐 가격이 싸서, 뭐 기능이 다양해서 그게 아니라 딱 느낌이 좋잖냐. 일단 디자인도 좋고, 아 저렇게 디자인 좋은데 기능이 안 좋겠어? 뭐 이런 거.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학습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긴 합니다만 저도 약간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T와 F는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느냐 하는 부분을 알아보는 그러한 차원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판단형과 지각형입니다. 우리가 보통 뭐 J, 저지하는 그 J가 있고 그 다음 P가 있죠. 그래서 행동 이행과 생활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이 판단형 같은 경우에는, J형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 한 가지 일밖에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떤 일을 하고 나서 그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야 그 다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laughs> 이 P형은 멀티플레이어예요. 좋게 얘기하면 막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책상을 보면 도대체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수학 공부하는 건지 영어 공부하는지 몰라요. 책이 두 개 다 펴져 있거든요. 그리고 또 건너편에 또 사회책도 하나 탁 펼쳐져 있어. 그래서 내가 도대체 뭘 공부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해냅니다. 그런데 이 판단형, J형은 그런 걸 잘 못하는 거죠. 우리 아이들 공부할 때 한번 봅시다. 다양한 멀티플레이어들인데 뭐 제 그 막내 딸아이가 그래요. 공부하라 그러면 침대에 들어 눕습니다. 엎드리죠. 그리고는 다리를 깔딱깔딱거리고요. 이렇게 이어폰 끼고 옆에 무슨 뭐 스낵 종류 과자 하나 씹어가면서 책장을 넘깁니다. 그 내가 보면 이 친구가 공부를 음악을 듣는 건지 지금 무슨 수학 문제를 푸는 건지 과자를 먹는 건지 친구랑 카톡을 하는 건지 구분이 안 돼요. 한꺼번에 다 해냅니다. 그다음 그게 뭐 하나의 습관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지각형, 인식형의 능력이 그쪽으로 좀 차원이 발달된 아이들은 그런 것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J가 강한 친구들은 그렇게 못해요. 과자 먹을 때, <laughs> 음악 들을 때, 공부할 때를 딱딱딱 구분해서 순차적으로 해야 되는 그러한 차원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182의 CMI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숙도 또는 발달과 관련된 검사지 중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이 바로 CMI 하는 게 있고요. CMI는 크라이티스가 만든 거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CDI, 도널드 슈프가 만든 검사지인데, 사실 뭐 우리가 CDI 슈프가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CMI라고 해서 여러분들 크라이티스가 한 건데, 먼저 나온 건 CDI입니다. CDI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또 크라이티스가 CMI라고 하는 진로 성숙도 검사에서 Career Maturity Inventory라고 하는 검사지인데요. 역사적으로 보면야 CDI가 훨씬 더 빨리 나왔기 때문에 중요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또 이 CMI가 굉장히 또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학교 교육 장면에서나 학생들 대상으로 할 때 바로 이 CMI를 그대로 가져오거나 아니면 조금은 우리나라식으로 좀 번역을 한 그러한 검사지를 가지고 학생들의 진로 성숙도를 많이 측정합니다. 저 역시도 CMI를 많이 활용해요. 그래서 시험도 사실 CMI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설명하라. 이것도 문제가 너무 크죠. 역시 이것도 초창기 때 나왔던 거니까 이 정도 크기로 나오지는 않고요. 다만 최근에 문제 출제 경향은 183회 보시게 되면 이 정도입니다. 진로 성숙도 검사 CMI의 측정 내용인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의 측정 내용 두 가지를 써보라, 이런 겁니다. 잘 알다시피 CMI는 하위 척도로 태도 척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상담 척도라고 하는 건데요. 그 다음에 능력 척도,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각각 뭐 5개씩 돼 있는데 그 중에서 각각의 5개 중에서도 2개씩만 적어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적으시오, 설명하라는 얘기는 아니니까 태도 척도에서 말하는 뭐 진로 결정성이라든가 참여도, 독립성, 성향, 타협성 중에서 두 가지 쓰면 되는 거고, 능력 척도에서 자기평가, 직업정보, 목표 설정, 계획, 문제 해결 이 5개 중에서 역시 2개를 쓰면 되는 그런 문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좀 쉽게 간단하게 이렇게 나온다 그런 얘기죠. 또 184페이지에 기출문제 94번과 같이 뭐 CMI 검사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것을 다 설명해라 이런 문제는 아니지만 이런 문제는 낼 수 있겠죠. CMI 검사의 특징을 한번 써봐라 이런 거예요. 이런 거는 간단한 특징 몇 가지를 써보라고 하는 거니까 충분히 뭐 3, 4분 안에 쓰게끔 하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CMI는 어떤 특징이냐? 일단 표준화된 진로 발달 측정 도구라는 거 기본적인 특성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피검사지의 선택, 진로 선택과 관련된 태도와 능력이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는가를 진단하는 목적으로 개발된 검사로서 3에 나오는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로 나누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특성을 쓰고 싶다면 5분에 나오는 것처럼 능력 척도는 진로 의사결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간주되는 지식, 자기평가, 정보, 목표 설정, 계획, 문제 해결 등의 5개의 영역을 측정한다. 이렇게 쓴다면 더더욱 더 좋은 답이긴 하겠습니다만은 5분을 쓰지 못한다 하더라도 제가 조금 전에 앞에 읽어드렸던 1번, 2번, 3번 정도의 내용만 적으셔도 이게 만약에 5점 만점의 문제라면 4점은 받는다. 저는 그렇게 확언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 95입니다. 빅5에 관한 의미를 설명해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격검사 그러면은 뭐 MBTI도 있고 애니어그램도 있고 또는 뭐 MMPI도 있고 CPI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준거 또는 실제 준거들을 담고 있어요. 그러나 결코 빠뜨려서는 안 되는 것, 그 검사지가 무엇이든 간에 누가 만들었든 간에 성격을 측정하기 위한 척도 또는 검사 도구를 제작할 경우에 어떤 문항에 대해서 빅5가 빠져 있다면 그 검사지는 타당도가 좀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빅5는 성격검사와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바로 그 5개의 개념이 나오는데 바로 외향성과 호감성, 성실성, 정서적 불안정성, 마지막으로 뭐예요? 경험에 대한 개방성. 이 5가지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그냥 외우세요. 이건 뭐 이해하고 안 하고 없습니다. 그냥 외우시고요. 외향성, 호감성도 다 외우시고 마지막에 나오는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하위 척도로 나오는 상상력, 문화, 정서, 경험 추구, 지적 호기심도 외워야 될 뿐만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측정 내용이 있죠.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 대한 관심, 호기심, 다양한 경험에 대한 추구 및 포용력 정도를 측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뭐가요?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제가 왜 이렇게 찬찬히 읽어드리냐면 경험에 대한 개방성 이 자체도 따로 떨어져 나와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위 척도로서의 내용과 측정 내용에 대한 세부적인 문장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별표 한 2개, 3개 정도 하세요. 이 문제는. 그 다음에 MMPI 검사의 A 척도, F 척도, L과 F 척도의 의미는 뭐냐. 뭐 이 문제도 사실 다양한 형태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MMPI라는 검사지 아마 글쎄요, 여러분 받아보셨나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좀 외람될 수도 있는데, 사실 MMPI 검사지는 물론 뭐 일반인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MMPI 오리지널이 있고 MMPI 2가 있고 MMPI A 이렇게 막 개정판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뭐 일반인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사실 실생활에서 MMPI를 받아봤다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어떤 성격적인 문제, 기질적인 문제 이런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약간은 불균형 내지는 이상성이 있는 사람들한테 적용하는 임상적 장면에서 쓰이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쓴다라는 거죠. 물론 학교에서도 쓰기도 합니다. MMPI 아동용 걸 쓰는데 그건 상당히 개량되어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수업 시간에, 이 지금 동영상을 받는 분들 중에서는 MMPI를 받아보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론적으로만 배우게 된다 이런 얘기죠. 모범 답안해 봅시다. 이 MMPI라는 검사지는 참 재미있는 게 타당도 검사 척도라고 하는 것을 두고 있어서 이 검사지 자체의 타당도를 좀 확인해 보는 그런 절차를 가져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이죠, 이 MMPI라는 검사지는 조금 뭐랄까요, 조금 돌연변입니다. 돌연변이 좀 독특해요. MMPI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왜 그러냐면 이 MMPI라고 하는 검사지는 사실 우리가 표준화된 검사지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신뢰도하고, 그죠? 타당도가 확보된 그러한 내용의 검사지를 우리는 표준화된 검사지라고 해요. 근데 사실 MMPI라는 검사지는 신뢰도가 꽝이에요. 세계적인 검사지이면서도 불구하고 아주 신뢰도는 꽝입니다. 일관된 내용은 잘 안 보여줘요. 그런데 타당도가 워낙 높아서 세계적인 검사지가 된 거예요.
이 MMPI는 경험적 과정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뭐 알고 있는 뭐 실험실 연구, 무슨 실제 연구 또는 뭐 타당도, 외적, 내적 막 이런 거 따지고 뭐 규준 찾아가지고 평균 찾고 편차 구하고 해서 어떠한 전체 어떤 그 뭐 규준이죠, 규준. 규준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규준을 가지고 있지 않고 끈끈별로 의사들이 끈끈별로 자기가 진단했던 환자들의 내용들을 뭐 수만 건을 이렇게 모아서 실제 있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거예요. 논리적이지 않죠. 그래서 사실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는 데는 문제, 규준이 없다는 얘기는 일관성하고는 거리가 멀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워낙 많은 임상적 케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당도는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의 성격적인 부분이 어떻게 된다? 어떻다 저떻다 판단할 수 있는 어떤 타당한 근거는 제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MMPI는 신뢰도 부분이 타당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또 타당도의 장점을 가지고 세계적인 검사제가 된 거기 때문에 이 타당도에 대한 사전 뭐랄까 필터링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는 척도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cannot say, 말하지 않는다. 나 이거 말할 수 없어요. 이거 question mark. 그 다음에 liar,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또는 뭐예요? F, 얼마만큼 평균적인 태도라든가 생각으로부터 벗어나 있는지. 그 다음에 K가 있죠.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좋게 보여주려고 하는 긍정적인 어떤 그런 입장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거죠. 사회적 바람직성 같은 거죠. 이 네 가지를 봄으로 해서 이 피수검자의 이 검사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한번 필터링해서 이 점수가 너무 높으면 그 검사지 결과를 폐기해버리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짓말이죠. 수검자가 자신을 좋은 모양으로 나타내 보려고 하는 부정직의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186페이지에 F 척도는 뭐냐? 그 사람이 대답이나 행동, 표기한 내용이 정상인 또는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보는 거죠. 그 다음에 K는 긍정적으로 좋게 보려고 하는 거죠. 이 MMPI는 말이죠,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쓰냐면 미국에서는 그 이혼법정에서도 많이 씁니다. 이혼법정. 이거 뭐 거의 필수지라고 그러네요. 근데 이혼법정에서 뭐 할 때냐면 자녀에 대한 양육권 이것을 결정할 때 이 MMPI 결과지를 굉장히 많이 활용한답니다. 그러니까 아빠와 엄마 둘 중에 누가 더 정상적인 어떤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어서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겠느냐. 적어도 정상적인 부모 밑으로 엄마든 아빠든 조금 더 정상적인 부모한테 보내는 게 판사의 의무겠죠. 그래서 양쪽 다 부와 모에게 MMPI 검사지를 하게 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미국은 여러분 알다시피 양육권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안 가져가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다 그러죠. 그죠? 뭐 양육비도 받게 되고 여러 가지 법원에서 또 뭐 이렇게 재산 분배할 때도 자녀의 양육권을 가져가는 사람이 유리하게 민사재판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부든 뭐든 양육권을 얻기 위해서 자기가 좀 더 바람직한 사람이 되고 싶었겠죠. 그래서 일부러 아까 얘기처럼 여기 나오는 뭐 K 척도라든가 라이어 척도를 최대한 해서 안 좋은 것에 대해서는 거짓말하고 좋게 보이고 싶은 것에 대해서는 K 척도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좋게 보이는 거죠. 그래야 양육권을 가지고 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 양쪽 다 결과에 대해서 타당도 부분을 검토를 해서 아, 이쪽은 너무나 지나치게 잘 보이려고 했던 것 같다. 이쪽은 또 지나치게 부정적인 어떤 모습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것 같다. 이런 것도 있겠죠. 부정적으로 보여주는 것도 있을까요? 좋게 보이려고 하는 거는 인지상정이라 이해가 되는데 좀 나쁘게 보이려고 하는 경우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이런 경우 있겠죠. 예를 들면 어떤 범죄자가 자기의 어떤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자기는 조금 <laughs> 이 동영상 중에 이런 얘기 좀 이상한데 좀 전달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나는 약간 맛이 갔다 이런 거예요. 나는 맛이 갔다. 어? 내가 어떤 범죄를 저지를 때 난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고 내가 약간 정신질환이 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을 저질렀는데 그건 잘못됐지만 내가 정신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한 거기 때문에 나의 형량이라든가 나에 대해서 좀 책임을 좀 감경해달라 이런 의미로 우리가 뭐 그 정신감정서 같은 거 내잖아요, 법원에다가. 그래서 내가 제대로 정신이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에 대한 처벌을 좀 완화시켜달라. 이럴 경우에는 얼마든지 F 척도를 막 할 수 있죠. 내가 평균적인 것에 비해서 얼마나 비평균적인가 비전형적인가를 입증함으로 해서 자신의 이익을 취득하려고 하는 그런 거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좋게 보이거나 안 좋게 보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 강하게 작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걸러내는 타당도 척도 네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187회 LCA 생애 진로 사정입니다. 자, 생애 진로 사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담의 구조화된 틀로서 세계적인 이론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누가 만들었다고요? 가이저브스가 만들었고요. 어떤 사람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아들레, 알프레드 아들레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정질적 측정 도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LCA를 통해서 내담자로부터 획득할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이냐, 이런 내용입니다. 역시 암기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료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소크라테스식의 대화법에 의해서 상담 초기에 뭐 30분에서 40분 정도 거쳐서 진행하는 그러한 방법인데요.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정보는 뭐냐면 내담자의 작업 경험과 교육 수준을 나타내는 객관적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청소년 상담할 때 많이 쓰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학교에서나 또는 제가 또 기관에 연구 사업비를 받아서 청소년 상담을 할 때 저 나름대로의 또 LCA 형태, 그러니까 LCA라고 하는 것은 일반 이론이 아닙니다. 기제부스라고 하는 사람의 개인의 그 사람의 어떤 이론이죠. 그러니까 저 역시도 저한테 맞는 구조화된 상담의 틀이 있어요. 저 나름대로 저는 맨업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써요. <laughs> 기왕 나왔으니까. 근데 제 이름이 여러분도 혹시 아십니까? 저는 제 이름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 이름이 조만업인데요. 뭐 물론 CHO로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name이 MANUP입니다. 그러니까 만업이죠. 제가 여권에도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 단어가 만업이지만 이걸 또 영어로 발음하면 man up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동사로 쓰입니다. <laughs> 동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영어 사전에 찾아보시게 되면 뭐 위키 사전에 찾아보시면 이 man ed 붙여가지고 man it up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ing 붙여가지고 분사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man up이라는 뜻이 뭐냐면 어떤 우리가 뭐 그런 거죠. 뭐 남자의 나를 키워라, 어떤 사람의 어떤 능력을 북돋아서 그 사람의 어떤 진로 설정을 도와주고 아주 용기를 주는 거죠. 우리가 알프레드 아들러의 이론처럼 용기의 심리학 같은 거예요. Up, man up, 사람의 어떤 그런 용기를 북돋아주고 자신감 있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뭔가 효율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우리가 man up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제 이름이 원래 본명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절에서 지은 이름인데 이게 또 영어로 쓰니까 매달 멋있게 또 이게 또 뜻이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의 정질적 방법으로서 저는 이 맨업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제가 운영을 합니다. 이것은 또 저의 정질적 측정 도구죠. 저 역시도 그 내용을 맨업을 돌리면 어떤 것도 나오느냐, 그 사람의 교육적 수준이라든가 또 내담자 자신의 기술과 유능성에 대한 자기 평가 및 상담자의 평가 정보, 그 다음 또 내담자 자신의 가치관이라든가 자기 인식의 정도라든가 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과거의 직업 경험이 뭐가 있었고 교육 수준은 어떻고 학업 성취도 수준은 얼마 정도 되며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보유 기술 같은 거, 직무 역량 이런 것들이죠. 직업 훈련의 경험 이것도 포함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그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마만큼 인식하고 있느냐, 자기 인식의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LCA가 담고 있는 장점 중에 장점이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 기출문제 98번입니다. 직무분석 자료의 용도에 대해서 설명해 보시오. 5가지가 나오는데요. 뭐 이런 정도는 뭐 여러분들 좀 쉽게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이해도 아니고 암기입니다. 우리가 직무분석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인사관리라든가 노무관리죠. 직원들의 배치, 인재에 대한 적재, 적소의 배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작업 공정이나 작업 방법에 대한 개선책을 찾기 위해서, 또는 우리가 뭐죠? 그 커리큘럼 같은 것을, 훈련 커리큘럼 그런 것을 알기 위해서 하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데이컨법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죠? 직무분석 방법 중에서 데이컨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러한 데이컨법은 뭐에 하냐면 종업원들의 직업훈련 과정을 개설하기 위해서 사전에 하는 직무분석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죠? 종업원들의 교육 또는 훈련을 위한 경력 개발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네 번째, 직업 소개 및 직업 상담을 잘하기 위해서는, 적합한 매칭을 하기 위해서는 그 직무의 내용을 잘 알아야 되는데, 누가? 직업 상담사가. 그러니까 직무 분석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때 제일 중요한 게 그죠? 직무평가, 또 뭐예요? 직무수행평가. 직무평가는 직무의 수준을 알아보고 그 수준에 따라서 임금을 결정하는, 그죠? 그 다음 또 직무수행평가라고 하는 것은 인사고과 내지는 우리가 그런 거죠. 우리가 보통 인사평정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것을 하려면 역시 또 직무분석을 미리 해놔야 됩니다. 그러한 용도 5가지 영역에서 쓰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직무분석 자료의 용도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